녹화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진리추구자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2023년 2월 22일 4시 27분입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일찍 나왔는데요. 오늘 원래 오후에 있어야 될 가회가 좀 오전으로 땡겨져서 오늘 좀 빵을 일찍 구우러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야 가회 시간을 맞출 수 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 피곤하네요. 날씨도 춥고, 새벽 공기는 왜 이렇게 차가운 걸까요, 항상? 지금 오전 10시고요. 자, 저는 다시 이제 아침에 베이글을 굽고 가회를 하기 위해서 시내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으니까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가회가 끝나고 다시 가게 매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정말 바빠요. 오늘은 제가 4시 반에 일어났어요. 4시 반에. 4시 반에 일어나서 베이글을 굽고 갑작스럽게 가회 스케줄이 변경돼가지고 오늘은 오전에 가회를 하고 다시 끝나고 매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참 제주도에 와서 지금 두 가지 일을 하면서 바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되게 피곤하기도 하고, 정말 돈도 그렇다고 돈을 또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정말 심적으로 몸적으로 많이 피곤한 상태인데요. 근데 이상하게 이런 상황이 재미있는 거예요. 스릴도 있고 이게 되게 아이러니입니다. 지금 저는 뭔가 새벽 4시 반에 일어나면 잠도 부족하고 그리고 빵을 굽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굉장히 소모가 많이 되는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끝나고 가회를 가서 또 머리를 쓰면서 또 지식을 전파하는 전수하는 일을 또 하고 있는데 굉장히 여러 가지 일을 하니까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쳐있거든요, 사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요, 재밌어요, 이런 상황이. <laughs> 돈이 없어서 먹을 거 제대로 못 먹고 그다음에 사야 될 것도 못 사는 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또 재미와 스릴이 있다는 게 이상한 거예요, 저는. 뭔가 그 재미와 스릴이 아주 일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일부분 덕분에 제가 또 새벽에 일어날 수 있고 또 빵도 굽고 영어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가 되는 거예요. 되게 신기합니다. 그 아주 소소한 재미와 스릴이 제가 일어날 수 있게 하고 제가 일할 수 있게 하고 제가 가르칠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참 재밌다는 거죠, 저는. 공감하시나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여기가 제주도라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주도라서. 참 아주 신기합니다. 저 그 부분을 함께 공유하고 싶어요. 네. 드디어 제가 찾던 막걸리가 제주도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요 놈을 많이 기다렸거든요. 제가 요 놈을 기다린 이유는 바로 인공 감미료 아스파탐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네. 저는 술이 적당한 술은 몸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술이 나쁜 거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수많은 인공 감미료를 우리가 술과 함께 먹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본연의 술 맛을 느끼고 싶고 그리고 건강도 챙기고 싶다면 요 술, 요 느린마을 무 아스파탐 요 술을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아직 맛은 보지 않았는데 우선 아무것도 안 들어갔다니까 우선 전 거기에 우선은 픽입니다. 픽. 네. 자, 이거 추천해드리고요. 오늘 제가 저녁에 가서 한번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도 한번 품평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되게 건강에 대해서 좀 책을 많이 파봤거든요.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자, 제가 알게 된 몇 가지를 좀 공개하려고 합니다. 진리죠. 진리추구자답게 제가 알게 된 건강 상식 첫 번째. 우선은 공복이죠. 공복. 네, 간헐적 단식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청소할 시간이 필요해요. 그 청소할 시간을 줄 필요가 있는데 계속 먹게 되면 우리 몸을 청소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간헐적 단식으로 우리 몸에 청소할 시간을 주자.
그러면 우리 몸에 염증 있죠? 염증이라든지 안 좋은 부분들을 그 시간에 우리 몸이 알아서 치료하고 청소합니다. 그래서 간헐적 단식 효과가 있는 거죠. 두 번째, 근력 운동을 하자입니다. 자, 유산소 운동보다 근력 운동을 하는 게 몸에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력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의 뼈대를 지탱해 줄 수 있는 근육들이 생겨서 몸의 신진대사율이 굉장히 올라가고요. 그리고 관절을 보호하는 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두 번째, 근력 운동을 하자 이고요. 세 번째, 소금을 먹자입니다. 우리가 되게 잘못 알고 있는 상식 중에 하나가 저염식이에요. 저염식. 사실 저염식은 몸에 좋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소금이 들어간 음식을 많이 섭취해주면 줄수록 우리 몸은 더 살아납니다. 우리 몸이 더 살아나요. 너무 배가 고파서 막 쓰러질 지경일 때 소금 한 줌 혀에 살짝 대잖아요. 바로 공복기 사라집니다. 그리고 소금은 아시다시피 생명의 근원이고 꼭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요소인 거죠. 그래서 소금을 자주 섭취하고 짠 게 나쁜 게 아니다. 단지 소금인데 소금도 인공적으로 만든 정제소금, 맛소금 이런 것들은 몸에 좋지가 않겠죠, 당연히. 자, 그래서 세 번째, 저는 소금을 자주 적당히 먹자라고 하는 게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건강 상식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적당한 알코올을 섭취하자입니다. 적당한 알코올을 섭취하다. 알코올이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근데 모든 질병의 근원이 담배와 알코올이 돼버렸어요. 어느 순간. 사실 담배도요, 굉장히 몸을 정화하고 소독하는 역할을 많이 해줬어요. 정말 오리지널 담배는 약초를 감싸서 피웠잖아요. 그 약초의 성분이 몸 안에 흡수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였어요, 담배도. 그래서 여러 가지 몸에 어떤 소독도 해주고 몸을 치료도 해주었던 게 저는 담배의 원래 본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지금 담배들은 너무 화학 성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죠. 그쵸? 그래서 지금 담배는 좋진 않다. 정말 필 거면 약초를 구해서 그 약초 잎을 감싸서 펴라. 그럼 몸에 좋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 알코올. 적당한 알코올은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알코올은요, 우리 몸과 마음을 좀 느슨하게 만들어줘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긴장을 완화해준다는 말하고도 같은 거죠. 근데 모든 알코올이 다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술의 성분을 뒤에 한번 성분표를 한번 봐보세요. 엄청나게 많은 인공 감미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공적으로 만든 감미료는 당연히 우리 몸에 좋지가 않겠죠. 인공이란 것은 우리 몸이 해독할 수 없다는 의미예요. 그런 감미료들을 넣어서 술을 만들었다는 건 알코올과 함께 그런 인공 감미료들이 우리 몸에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결코 몸에 좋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알코올만 들어있는 술을 추천합니다. 제가 아까 보여주었듯이 막걸리 있잖아요. 아까 제가 산 막걸리. 무아스파탐, 인공 감미료가 없다. 그래서 저는 저녁에 술을 한두 잔씩 꼭 마시고 잡니다. 뭐 알코올 중독, 알코올 의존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몸에 좋은 술은 한두 잔, 두세 잔은 괜찮다 생각합니다. 항상 긴장하며 살잖아요. 걱정도 많고 요즘 세상이. 술은 그런 긴장감을 완화해 줄 수 있어요. 지나치게 먹지만 않는다면 말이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한잔 해야 되겠죠. 오늘 산 득템한 막걸리가 있어요. 제가 저거를 먹고 어떤 맛인지 맛본 다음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는 저녁이네요, 오늘은. 자, 드디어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린마을 막걸리. 굉장히 맛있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아, 이거 진짜 물건이네. 와, 강추합니다.
엄마, 옛날에 이 아이스크림 엄마 많이 먹었어?
강추. 저녁 식사는 오뎅이 듬뿍 들어간 우동입니다. 야, 비주얼 죽이네요. 자, 요 우동이랑 저희가 오늘 제가 사온 느린마을 막걸리 요거 같이 먹으면 야, 오늘 환상의 조합입니다.
저희 정장
와, 진짜 오늘 진짜 맛있게 저녁 식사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먹다 둘이 주고 통으로 주고.
와우, 잘 먹겠습니다.